지도교수의 연구비 횡령을 돕는 대학원생, 논문 지도를 모텔에 가서 받는 게 어떻겠냔 교수, 부당한 대우에 항의하자 곧바로 날아오는 주먹 세례, 웹툰으로 재탄생한 대학원생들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자기 아들 수행평가 대신 해오게 뭐 설문지 돌려야 되는데 네가 대신 설문지 만들어서 돌려서 설문까지 다 해와라. 일단은 교수가 그냥 기본적으로 갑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상상할 수 있는 말들을 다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고려대 대학원 총학생회가 지난해부터 연재한 웹툰 슬픈 대학원생들의 초상이 최근 책으로 출간됐습니다. 일상적인 폭언과 폭력, 성희롱에 사적인 심부름과 논문 대필 같은 갑질까지 권력관계 속에 가려졌던 교수사회의 민낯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학원 문제를 현실적으로 개선해 나갈 수 있게끔 뭔가를 좀 진짜 움직이는 뭔가 만들어내려면 일단은 사회적 관심부터 확보돼야 되는 거 아니겠냐.
우린 노예야, 제일 만만한 노예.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상처받은 대학원생들의 공감을 자아냅니다. 대학사회의 주목을 받으면서 전국 대학원생들로부터 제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되게 고맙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실 교수님들의 어떤 그런 눈치 같은 거를 안 볼 수는 없는 거고.
대학원생 열 명 중 네 명은 교수의 부당한 처우에 시달리는 현실, 참다 못해 터져나온 내부 고발이 대학사회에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EBS 뉴스 송성환입니다.